구월 십삼일 사랑의 메세지 갓톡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오늘 말씀 제목은 순종이 믿음입니다. 입니다. 한문학자 정민이 쓴 스승의 오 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인조 때의 문신 조석윤이 서울의 볼일을 보러 갔는데 어떤 사람이 그의 아버지에게 달려와 아들이 탄 배가 썩은 배여서 중간에 파손되는 바람에 배에 탄 사람들이 모두 죽었다고 알렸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우리 아이가 어찌 썩은 배를 탔겠나? 자네 잘못 봤겠지 라며 태연자약했습니다. 배에 타는 것을 분명히 보았다 해도 기다려 보겠다고만 했습니다. 얼마 뒤 정말로 아들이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그 배를 타기는 했지만 위태로운 곳을 보고 다른 배로 옮겨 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위태로운 곳에는 발을 들이지 말라는 자신의 가르침을 아들이 어겼을 리 없다고 굳게 믿었고 아들은 아버지의 신뢰를 순종으로 지켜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좋은 것을 골라 전리품으로 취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밤을 지새우며 근심한 사무엘은 아침 일찍 사울을 만나 묻습니다. 어찌하여 주께 순종하지 아니하고 약탈하는 데만 마음을 쏟으면서 주께서 보시는 앞에서 악한 일을 하셨습니까? 그것은 잘못에 대한 질책인 동시에 잘못을 인정하고 돌아오는 촉구입니다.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회개 없는 용서를 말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회개 없는 용서에는 진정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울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죄를 온갖 좋은 말로 덮습니다. 이에 대한 사무엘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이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받지 않으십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욕망의 부추김에 따라 사느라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번 한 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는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순종 쉽고도 어려운 예배, 내가 생각하던 길과 방법들 모두 다 내려놓고 주의 말씀 순종하며 나아가네. 기쁨으로 주를 닮아가리. 내 삶이 드리는 최고의 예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나의 주님 내 삶을 받아주소서. 주님께만 드리리. 살아있는 동안에 주만 섬기며 나아가네. 기쁨으로 주를 닮아가리. 내 삶이 드리는 최고의 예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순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나의 주님 내 삶을 받아주소서. 주님께만 드리리. 살아있는 동안에 주만 섬기며 나아가네.
주만 위해 살리 주님 한 분만 섬기며 나의 순종으로 드리는 예배가 주의 기쁨 되네. 나의 주님 내 삶을 받아주소서. 주님께만 드리리. 살아있는 동안에 주만 섬기며 나아가네.